여러분, 우리가 솔로몬의 생애를 묵상했습니다. 우리 솔로몬의 생애를, 전 생애를 살펴볼 때 이 솔로몬의 생애 속에 나타난 여러 사건과 여러 인생의 행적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솔로몬의 생애는 인생의 교과서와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솔로몬의 생애 속에 화려한 영광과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솔로몬의 생애 속에 그런 밝은 부분이 있으면 어두운 부분, 그런 비천한 자리에 떨어진 솔로몬의 모습도 봅니다. 또 솔로몬의 생애 가운데 참된 경건의 모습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지만 동시에 가장 영적으로 어두운 솔로몬의 모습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솔로몬에게 하나님 주신 지혜가 있었는데 그 명철함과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렸던 솔로몬이 너무나 어리석은 영적인 어두움 속에 그 비천한 자리에 영적인 나락에 떨어진 모습, 우리가 같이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참된 사랑을 구했습니다. 솔로몬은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그러나 온전한 사랑을 구했던 그런 솔로몬이 이방의 여인들과 행음하면서 그가 성적으로 육체의 정욕을 쫓아서 쾌락의 자리에 떨어졌던 솔로몬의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서 인생의 정면교사도 함께 살펴보지만 솔로몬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피해야 할 그런 인생의 반면교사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교과서와 같은 모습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솔로몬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고 오는 모든 인생들에게 이 교과서를 통해서 인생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인생의 교본을 남겨주셨습니다. 솔로몬은 세 권의 책을 성령의 감동으로 그 인생의 모든 흔적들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말씀으로 남겼습니다. 그 말씀이 잠언과 또 전도서와 아가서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권의 책 가운데 솔로몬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남겨진 인생 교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인생 교본의 일 항 일 원칙에 해당하는 제일 원리가 바로 오늘 잠언 일 장 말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잠언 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이 솔로몬의 잠언, 이 잠언의 말씀은 한글 성경에 표기되어 있는 이 잠언이라는 뜻은 바늘잠자에, 이 바늘잠자의 뜻이 이 대나무 바늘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런 바늘과 같은 날카로운 찌르는 말씀, 그래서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경구가 되는 그런 말씀들을 모아놓은 것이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한자풀이 그대로 하면 이 바늘과 같은, 대나무 바늘과 같은 이 말씀들은 우리가 오랫동안 기워서 입어야 하는 헤어진 곳, 그런 보수해야 할 것, 그것을 함께 묶어서 바늘로 보수하는 것과 같은 그런 지혜의 말씀, 그런 뜻이 한자 속에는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본래의 원문의 뜻은 비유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유라는 것은 누군가에게는 숨겨져 있고 누군가에게는 드러나는, 그래서 감추어진 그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자가 있고 깨닫지 못하는 자가 있는 그런 비유의 말씀입니다. 지혜의 말씀입니다. 이 솔로몬의 잠언을 솔로몬이 모든 잠언의 말씀을 기록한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의 기록한 잠언의 말씀도 있지만 거기엔 아굴의 잠언도 있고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잠언도 있고 또 후대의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이것이 솔로몬의 잠언일 것이다라고 해서 함께 모아서 연결한 그런 잠언의 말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 중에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께서 심히 많이 주시고 그 넓은 마음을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하셨다. 그런 솔로몬이 잠언의 말씀을 삼천 편을 지었고 또 노래를 천다섯 편을 지었고, 솔로몬은 초목에 대해서 또 백향목부터 우슬초까지 짐승과 새와 물고기와 어떤 것이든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모르는 것이 없었던 그런 솔로몬이 이 잠언의 말씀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솔로몬이 지은 이 잠언의 말씀은 단지 어떤 솔로몬이 박식하고 세상의 이치를 잘 깨달아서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헤아려 보고 그 지혜를 얻은 합리적인 이성의 추구로 얻은 그런 지혜가 아니라는 것, 인본주의적인 이성의 지혜를 가진 그 모은 솔로몬의 잠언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일 절 말씀 속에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솔로몬의 잠언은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다윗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그 거룩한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통치로 다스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왕의 지혜를 모은 그 지혜집이 바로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의 잠언을 우리가 잘 이해하게 되면 이 잠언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깨달아야 할 소중한 영적인 유익, 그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보시죠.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여러분, 솔로몬의 이 잠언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중요한 이유를 말씀해 주는데, 그런데 여기에 지혜와 훈계의 말씀, 또 명철의 말씀, 이 각각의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것 너무나 중요한데, 오늘은 그 부분에 집중하지 않고요. 이 지혜와 훈계의 말씀과 명철의 말씀들을 지금 받고 있는 대상들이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이 훈계를 받게 하며, 지금 이 지혜와 훈계의 명철의 말씀을 알고 깨닫고 받아야 하는, 궁극적으로 이 말씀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려는데 이 말씀을 수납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가 있고, 또 이 말씀을 받아서 변화되는 지혜 있는 자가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두 가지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보면 사 절부터 육 절까지에 보시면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러분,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 뚜렷하게 보실 수 있죠? 어리석은 사람이 있고 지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혜와 훈계의 명철의 말씀을 알고 깨닫고 받아서 그것을 나의 소유로 삼는 지혜로운 자가 있는데, 그 지혜로운 자와 반대되는 이 생명의 말씀, 지혜와 훈계의 말씀을, 이 명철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있습니다. 비록 어리석은 자라 할지라도 이 말씀을 자신이 수납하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삼아서 변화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완고한 마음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는 그 어리석고 그 미천한 자리에, 그런 미련한 자의 모습에 계속해서 머물러서 있는 그 두 가지 대조, 지금 어리석은 자와 지혜 있는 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 지혜, 이 지혜는, 솔로몬의 이 전하는 지혜는 인간의 이성, 어떤 합리적인 그런 이성의 지혜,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학식을 가지고 있는 배움이 많은 사람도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다 정말 잡학다식하게 모든 것을 다 꿰뚫고 있는 지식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는 그런 영적인 문맹과 같은 미련한 모습으로 처해 있는 그런 사람들을 종종 마주하게 됩니다. 진리의 빛이 그 마음에 비추게 되면 그런 영적 어두움, 영적인 어리석음, 그 드러나는 영적인 문맹이 말씀이 비춰지면 그 속에서 드러나는 교만함으로 나타나서 그 교만함을 품어내는 그 모습 속에 어리석은 영혼의 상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그런 모습, 우리가 종종 마주할 때 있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해당되는 모습입니다. 영적인 어리석음, 영적인 어두움, 그런 영적인 문맹 상태에 있는 모습일 때 성경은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묘사하냐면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미련한 자를 절구에 넣고 곡물과 함께 공이로 찌었는데, 그래서 절구로 막 이 껍질을 벗기려고 해도 미련한 자의 그 껍질을 벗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미련이 벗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얼마나 해학적인 그런 표현입니까? 절구에 넣어서 막 찧어도 그 미련한 껍질이 벗겨지지 않는 그런 영적 상태에 있는 모습, 왜 그렇게 그 미련함이 벗겨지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인데, 우리의 마음 심령이, 우리의 자아가 죄된 본성의 자아의 껍질로 켜켜이 둘러싸서 그 죄된 본성의 그 자아의 껍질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마음, 죄인된 본성에 이끌린 나라고 하는, 내 신념이라고 하는, 내가 중심이 된 상식과 내가 중심이 된 신념과 내가 중심이 된 나에게 이익이 오는 평판, 이름, 나의 사람, 나에게 관계된 모든 것들, 내가 중심이 된 그것이 죄된 자아가 내 마음을 꽁꽁 껍질로 둘러싸고 있으면 그 미련함을 벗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이 우리의 실존입니다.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아로 둘러싸여 있는 이기적인 죄악된 본성, 그 껍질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께서 지혜의 말씀이 열매 맺도록 그 생명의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데, 마치 길가밭에 있는 것처럼, 또 돌밭에 있는 것처럼, 또 세상의 재리와 염려, 근심, 걱정, 가시덤불 사이에 뿌려진 그 씨와 같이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되는데, 잘 기경된 부드러운 밭과 같이 그 말씀이 심겨졌을 때 말씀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잘 부드럽게 기경된 마음, 그런 마음에 지혜가 깨달아지고 그 지혜를 수납하고 지혜를 우리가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죠. 우리의 마음이 영적으로 어두운 미련한 상태인지 그렇지 않은 지혜의 속한 지혜에 이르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이 잘 부드럽게 기경되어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점검해 보려면 야고보서 삼 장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신약의 지혜, 신약의 잠언이라고 하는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시면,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여러분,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은 지혜의 온유함을 그 행함으로 나타내 보입니다. 참된 지혜에 속한 사람들의 모습은 그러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지혜, 땅의 것을 가지고 세상의 그 이성의 지혜를 가지고 그 지혜를, 땅의 지혜를 가지고 논하는 자는 그 마음속에 긍휼과 사랑의 마음이 아닌 독한 시기와 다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하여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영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하여 독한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는 마음들이 있다면, 마치 가인이 그 사랑하는 아우를 돌로 쳐서 죽이고 하나님의 얼굴낯을 피해서 그 마음이 심히 분하여서 얼굴낯이 변한 것처럼 물이 끓음같이 내 마음을 통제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거기에서 다툼이 일어난다면 여러분, 그것은 땅의 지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늘에 속한 지혜를 가진 자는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납니까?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진 자는 성결과 화평과 관용과 양순과 긍휼과 선한 열매 가득한, 그래서 편견과 거짓이 없는 화평케 하는 자로 화평의 열매를 거둡니다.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는데 이 의는 자기 의가 아닙니다. 복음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입니다. 화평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땅에 속한 지혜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지혜를 소유한 사람들의 모습, 그 속에 다툼과 분열이 멈추고 그 속에 아름다운 화평의 역사들이 나타나고, 여러분, 그런 참된 지혜를 소유한 삶, 열매 맺는 삶, 그러면 우리 인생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의의 열매를 나타낼 수 있는 인생의 그 가장 중요한 인생 교본 제일 항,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솔로몬의 인생 교본 제일 원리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인생의 제일 원리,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든 지혜와 지식, 우리의 지각에 가장 중요한 인식의 첫 번째가 되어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이 경외는 칼빈이 참된 경건을 정의하면서 경건이란, 참된 경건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서는 것인데, 그 경외함이란 두려운 사랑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두려운 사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된 경건의 열매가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타나는데 그 경외는 두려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그 중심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여러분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모든 지식의 근본이 된다고 했는데, 이 솔로몬이 잠언을 통해서 말씀한 이 인생 교본의 일 항, 가장 중요한 이 제일 원리는 솔로몬이 인생의 후반기에 모든 인생의 그 회한의 시간들을 다 지나고 나서 마지막으로 그 인생을 총정리할 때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인생은 한 줌 연기처럼 한숨과 같이 흩어져 버리는 헤벨, 허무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했던 솔로몬이 허무주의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인생 속에서 참되고 참되며 진실로 참되고 변함없이 참된 모든 것 가운데 참된 존재의 의미를 확인하기 위해서 궁극적으로 회복해야 할 것은 그 인생의 마지막 시기에 청년들에게 부탁하는 것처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제일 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지식의 근본이라고 할 때 이 근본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모든 지식의 근본이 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원리, 지식의 근본이 된다고 할 때 이 근본이라고 하는 단어는 본래, 본래의 의미가 히브리어 단어의 뜻은 태초, 시작, 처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의 시작이 되는 것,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것, 모든 것의 전제가 되는 것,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것, 가장 중요한 제일 원리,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제일 원리, 우리 인생의 가장 기초, 우리 인생의 가장 처음 시작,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 계명의 제일 계명과 같은 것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신명기 오 장 칠 절에 말씀하신 이 십 계명의 일 원리, 십 계명의 제 첫 번째 원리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주춧돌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둔 자리에 서지 않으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먼저 되지 않으면 다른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내 인생의 전제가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그 어떤 것을 쌓아 올려도 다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정직하게 한번 질문해 보죠. 솔로몬이 인생의 그 도탄의 자리에, 그 비천한 자리에 죄의 유혹 앞에 떨어졌을 때 그가 그 유혹을 벗어버리지 못했던 것처럼 맘몬, 금과 은을 구하면서 물질을 구하는, 또 힘과 권세, 파워, 세상의 명예, 그것을 구하는 솔로몬의 모습과 같이, 또는 성적인 타락, 쾌락, 세상의 정욕, 그 세상에 잠시 우리에게 낙을 주는 그런 즐기는 낙을 구하는 모습. 여러분, 솔로몬이 떨어졌던 그 자리가 지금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제일원리, 가장 중요한 마음에 가장 사랑하는 그 대상은 혹시 물질이 아닙니까? 혹시 힘과 세상의 권세, 명예가 아닙니까? 혹시 찰나에 탐하는 그 쾌락이 내 마음에 또 다른 한켠에 자리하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까? 아니면 여러 모양으로 옷을 바꾸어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이 거짓된 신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혹 포기할 수 없는 그것, 그것이 자녀이든 내 인생의 성공과 성취이든 어떤 것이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장 사랑하는 그 제일원리로 자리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든 인식에, 모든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 되는 가장 중요한 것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가장 소중한 우선순위, 사랑의 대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중심을 드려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십 계명의 일 계명 같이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거짓된 신들을 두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가 독점적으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의 솔로몬의 잠언에 보면 이 지혜를 솔로몬이 묘사할 때 많은 부분에서 이 지혜를 마치 사람인 것과 같이 의인화해서 지혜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외치고 소리치면서 무언가를 간절히 찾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의 잠언 일 장 이십 절부터의 내용에도 보시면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언제까지 이렇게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간절히 외치는 그 지혜의 외침이 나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골목에서 성문 어귀에서 외치면서 간절하게 찾고 또 찾고 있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혜를 찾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혜가 우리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찾고 있는 그 지혜가 누구입니까? 바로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 되시는 로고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솔로몬은 지금 그 지혜를 우리에게 그림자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지혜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찾으시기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자신을 드리심으로 영원한 산 제물이 되심으로 주께서 우리를 찾으셨습니다. 자신의 전부를 들여서 자신의 전부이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속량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덧입은 우리이기 때문에 자신의 전부를 들여서 우리를 전부로 찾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지혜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참된 주인으로 모시고 내 인생의 모든 중요한 인생의 선택과 방향과 인생의 모든 걸음걸음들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가장 중요한 토대 위에 세울 때 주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주를 사랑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주의 율례의 말씀이, 주의 법도가 우리를 아름답게 빛나게 하는 우리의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 되며 우리의 목에 아름다운 그 금사슬과 같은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하는 보배로운 보석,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을 통해 더욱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 주간을 맞아서 우리가 다시 지혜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리로 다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근본이 되는 인생의 우선순위를 다시 재설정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우리 모두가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